건축기사
필기 기출문제. 구독, 좋아요.
활하중의 영향면적 산정 기준으로 옳은 것은? 단 케이디에스 기준 정답 일 번. 부하면적 중 캔틸레버 부분은 영향면적의 단순 합산. 인장력을 받는 원형 단면 강봉의 지름을 사 배로 하면 수직 응력도는 기존 응력도의 얼마로 줄어드는가? 정답 사 번 십육분의 일. 케이디에스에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최소 피복 두께를 규정하는 이유로 보기 어려운 것은? 정답 사 번. 콘크리트의 동결용해 방지. 인장 이형 철근 및 압축이형 철근의 정착 길이에 관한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? 단 케이디에스 기준 정답 일 번. 계산에 의하여 산정한 인장 이형 철근의 정착 길이는 항상 이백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. 다음 설명에 알맞은 통기 방식은 회로 통기 방식이라고도 한다. 두 개 이상의 기구 트랩에 공통으로 하나의 통기관을 설치하는 방식이다. 정답 이 번 루프 통기 방식. 어떤 실의 취득 열량이 현열 삼만 오천 와트, 잠열 일만 오천 와트이었을 때 현열비는? 정답 삼 번 영 점 칠. 다음 중 건축물 실내 공간의 잔향 시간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? 정답 일 번 실의 용적. 자연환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. 중력 환기량은 실내외 온도차가 클수록 감소한다. 단일 덕트 변풍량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사 번. 정풍량 방식에 비해 설비비는 낮아지나 운전비가 증가한다. 다음 중 조명률에 영향을 끼치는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사 번 글레어의 크기. 간접가열식 급탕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이 번. 직접가열식에 비해 소규모 급탕 설비에 적합하다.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열감지기 중 주위 온도가 일정 온도 이상일 때 작동하는 것은? 정답 이 번 정온식. 온열 감각에 영향을 미치는 물리적 온열 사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삼 번. 일사량. 옥내 소화전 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사 번. 어느 한 층의 옥내 소화전을 동시에 사용할 경우 각 소화전의 노즐선단에서의 방수 압력은 최소 영 점 칠 메가파스칼 이상이 되어야 한다. 다음 설명에 알맞은 접지의 종류는? 기능상 목적이 서로 다르거나 동일한 목적의 개별 접지들을 전기적으로 서로 연결하여 구현한 접지. 정답 삼 번 통합접지.
온순환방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일 번. 예열 시간이 짧아 간헐 운전에 주로 이용된다. 흡수식 냉동기의 주요 구성 부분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이 번 압축기. 다음 설명에 알맞은 급수 방식은 위생성 측면에서 가장 바람직한 방식이다. 정전으로 인한 단수의 염려가 없다. 정답 일 번 수도직 결방식. 가스 설비에 사용되는 거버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사 번. 가스 공급회사로부터 공급받은 가스를 건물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압력으로 조정하는 장치. 엘리베이터의 안전장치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. 균형추. 어느 정광원에서 일 미터 떨어진 곳의 직각면 조도가 이백 룩스일 때 이 광원에서 이 미터 떨어진 곳의 직각면 조도는? 정답 이 번 오십 룩스. 전기설비의 배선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사 번. 플로어 덕트 공사는 옥내의 건조한 콘크리트 바닥면에 매입 사용되나 강약전을 동시에 배선할 수 없다. 급수설비에서 역류를 방지하여 오염으로부터 상수계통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이 번. 각계통기관을 설치한다. 계단 및 복도의 설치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계단을 대체하여 설치하는 경사로의 경사도는 일 대 육을 넘지 아니할 것. 면적 등의 산정 방법과 관련한 용어의 설명 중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용적률을 산정할 때에는 지하층의 면적을 포함하여 연면적을 계산한다. 세대의 구분이 불분명한 건축물로 주거에 쓰이는 바닥면적의 합계가 삼백 제곱미터인 주거용 건축물의 음용수용 급수관 지름의 최소 기준은? 정답 이 번 이십오 밀리미터. 다음 중 내화 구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. 벽의 경우 철제로 보강된 콘크리트 블록 조벽 돌조 또는 석조로서 철제에 덮은 콘크리트 블록 등의 두께가 삼 센티미터 이상인 것. 다음 중 건축법상 건축물의 용도 구분에 속하지 않는 것은? 단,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세부 용도는 제외. 정답 이 번 교육시설. 주차장 법령의 기계식 주차장치의 안전기준과 관련하여 중형 기계식 주차장의 주차장치 출입구 크기 기준으로 옳은 것은? 단, 사람이 통행하지 않는 기계식 주차장치인 경우 정답 일 번. 너비 이 점 삼 미터 이상, 높이 일 점 육 미터 이상. 건축물의 거실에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배연 설비를 하여야 하는 대상 건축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? 단, 피난층의 거실은 제외하며 육 층 이상인 건축물의 경우. 정답 사 번 방송통신시설.
피난 용도로 쓸 수 있는 광장을 옥상에 설치하여야 하는 대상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 이 번. 오 층 이상인 층이 업무시설의 용도로 쓰는 경우. 건축물의 대지는 원칙적으로 최소 얼마 이상이 도로에 접하여야 하는가? 단, 자동차만의 통행에 사용되는 도로는 제외. 정답 이 번 이 미터. 다음 설명에 알맞은 용도지구의 세부는 건축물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서 시설 개선 등을 통하여 재해 예방이 필요한 지구. 정답 이 번 시가지 방재지구. 건축지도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건축지도원의 자격과 업무 범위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. 하나 이상의 필지의 일부를 하나의 대지로 할 수 있는 토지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삼 번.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목 변경 허가를 받은 경우 그 허가받은 부분의 토지. 다음 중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에 따른 용도지역 안에서의 건폐율 최대 한도가 가장 높은 것은? 정답 이 번 중심상업지역. 건축물의 피난층 외의 층에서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을 거실의 각 부분으로부터 계단에 이르는 보행거리가 최대 얼마 이내가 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는가? 단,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는 내화구조이고 층수는 십오 층으로 공동주택이 아닌 경우. 정답 삼 번. 오십 미터. 공동주택과 오피스텔의 난방 설비를 개별 난방 방식으로 하는 경우 설치 기준과 거리가 먼 것은? 정답 이 번. 보일러를 설치하는 곳과 거실 사이의 경계벽은 출입구를 포함하여 방화구조의 벽으로 구획할 것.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지구단위 계획의 내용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이 번. 건축물의 안전 및 방재에 대한 계획. 다음 중 건축물의 용도 변경 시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이 번. 문화 및 집회시설군에 속하는 건축물의 용도를 영업시설군에 해당하는 용도로 변경하는 경우.
구독, 좋아요.